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붕새붕, 봉새봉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붕 이렇게 표현을 하죠. 세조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벗붕자가 있습니다. 벗, 친구인 새 이런 뜻이 되겠죠. 친구와 관련된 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화적인 새인데 이 신화적인 새가 상징하는 바가 누군가를 잘 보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해와 같으시고 달과 같으신 분이 육체로 오셨는데 그분이 오셔가 둘로 쪼개어지셨다. 이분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친구다라는 거죠. 그 친구, 친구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시는 분이죠. 자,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아침에 십자가에 달려서 아침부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죠. 불사르는 자들에 의해서 태워지는 어, 비둘기같이 태워지면서 죽으시는 거죠. 그분이 죽으시는 이유가 주홍빛 같은 우리 죄를 위해서 희게하기 위해서 그분이 죽으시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시면서 아버지 우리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십시오. 부르짖고 있는 비둘기 같은 재물 같은 존재다. 그분이 하나님의 친구 되시는 분이다. 자, 그러면 이분이 뭡니까? 예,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신 하나님의 메시아다는 거죠. 그리고 붕새 봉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이며 친구 되시는 분이 있었다는 거죠. 눈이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둘기 같은 술람미 여인이 있으셨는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자기 땅에 오셨습니다. 자, 말씀이신 분이 육신이 되어 오셨는데 해와 달과 같으신 하나님의 친구분 되시는 그 술람미 여인과 같은 분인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육신이 되어 달과 같으신 분이 육신이 되어 오셔가지고 그분이 둘로 쪼개어지시면서 비둘기 같은 재물이 되셨다라는 거죠. 자, 그분의 머리에 어떻게 되면 요단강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고 골고다 언덕에서 불사른 악한 자들이 에워싸여 수족이 찔려 삼시에 아침 구시지요 십자가 위에 달리셨다. 그리고 아침부터 주님께 부르짖었다. 밤까지 부르짖었다. 아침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고 분향다처럼 분향처럼 그분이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해가 빛을 잃고 어, 밝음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물의 허공과 빽빽한 구름에 졌다는 거죠. 그 말은 그분이 깊은 물에 잠긴 비둘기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요나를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친구 되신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깊은 물에 잠겨 있습니다. 물고기 배에 요나를 생각하면 됩니다. 요나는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생각합니다. 눈이라는 것은 물고기를 뜻합니다. 물고기에서 뭔가 어, 메시아 같은 존재, 구원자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보면 봉, 붕이라는 것이 어디서 나오냐면 물고기 권에서 나오는 붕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물고기가 새로 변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이 다 숨어있는 그냥 설화적인 이야기 같지만 뭔가 메시아적인 내용이 변화, 변성, 그러니까 변화가 되면서 사람들에게 잘못 이렇게 와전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내 친구들이 상처를 멀리하고 친구들이 미워하고 조롱하며 대적하며 원수가 됩니다. 발꿈치를 듭니다. 육체가 쪼개어지고 자, 그래서 이분이 말합니다. 내 친구들이 나를 대적합니다. 내가 비둘기 날개를 얻어서 멀리 광야로 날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날개를 얻을 때 광야로 날아가는 독수리 날개를 얻으시고 광야로 날아가셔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어, 사망에 있는 애굽 땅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죠. 그래서 남쪽으로 날아가는 새가 되는 것입니다. 친구분, 친구와 같은 새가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거죠. 육체가 쪼개어지시고 불태워지는 비둘기 제물처럼 되었습니다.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영혼이 뭡니까? 비둘기 같은 영혼이죠. 아까 요단강에서 비둘기 같은 영혼이 임했다 그랬죠. 영혼을 속건제물로 그분이 우리 죄, 죄를 대신해서 그분이 드리는 겁니다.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은 예수님이 크게 부르짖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야긴과 보아스의 머리에 보면 동그랗게 되어 있죠. 그건 해와 달을 상징하는 거죠. 해와 달과 같으신 분이신데 우리에게 밝음을 비춰주시는 분인데 어둠의 세상에 빛을 비춰주시는 분인데 그분이 백합화처럼 사규비 백합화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죠. 성전 바다의 백합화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깊은 물에 잠겨있는 백합화처럼 어, 황소들이 그 바산의 소들이 다 엉덩이를 그 보면서 배신할 때 그분이 하나님께 죽음의 깊은 물에 잠겨 있습니다. 자, 그, 어, 그, 어, 뭡니까? 그 바다에 물이 얼만큼 다, 다 이렇게 들어가느냐면, 어, 삼천 밧, 이천 밧이 들어갑니다. 그 숫자를 기억해 주십시오. 자, 어둠이 임하는 거는 구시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구라는 숫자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며, 이분이 사랑한 자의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게 더 큰 사랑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자신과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수산성의 에스더처럼, 수산성이 무슨 뜻입니까? 백합화라는 뜻입니다. 에스더처럼 하나님께 아수에르 왕에 구하듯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홍빛 같은 죄를 눈보다 희게 하시기 위해서 자기 지식으로 사람들을 의롭게 하시는 거죠. 통곡과 눈물로 그분이 간구하셨습니다. 울면서 간구하시는 거죠. 욥이 여미마, 여미마 딸이 여미마입니다. 여미마 뜻이 무슨 뜻이냐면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욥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였다. 자, 이 새와 같은 신분이 하나님이 친구분 되시는데 친구들이 대적하여서 이분이 그 비둘기 같은 제물처럼 되셨을 때 오히려 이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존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영혼이 떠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속건제물로 드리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되셨다라는 거죠. 붕새 붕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영혼이 떠나시게 되셨죠. 자, 그 육체가 둘로 찢어지면서 어, 어, 영혼이 떠나시게 되었죠. 독수리의 날개를 얻으시고 교회를 보호하시기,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멀리 광야로 날아가시는 분이 되셨다. 백성들을 그 애굽 남쪽이죠. 가나안을 따진다면 남쪽에 스올에 내려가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그 독수리 날개를 업으시고 올라가셔서 우리를 그 스올에서 구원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되셨다는 거죠. 그래서 멀리 날아가시고 광야로 남쪽으로 가시는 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붕은 그 곤에서 나와서 북쪽의 곤에서 그 물고기에서 나온 새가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되면 남쪽으로 날아가서 어, 그 날개를 덮고 뭐 바람을 일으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다 그 숨어있는 그 메시아적 사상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귀한 새라는 거죠. 자, 친구된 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이끌어, 어, 애굽 남쪽 스올이죠. 이, 가셔가지고 이끌어서 거룩한 성으로 이끄시는 분이 되셨다는 거죠. 메시아와 그의 성령을 상징하는 새가 붕새라는 거죠. 대붕이라는 거죠. 봉, 봉새, 봉황이라는 거죠. 봉황도 보시면 여기 이게, 어, 아, 아, 아래다 백자가 세조자도 있으면서 아래, 아래 백자, 흰 백자가 보이는 것입니다. 자, 한 번에 구만리를 날아오르는 거, 날개는 구름처럼 하늘을 뒤덮는다. 자, 어둠이 하늘을 더 뒤덮게 되고 구만리를 날개가 바람 날개를 타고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어, 이 땅에 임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죠. 그때 구만리를 나른다는 게 여기에 구라는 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육십부터 구십까지 어둠이 임하였는데 그 구자를 나타내는 숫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파도가 어, 삼천리 이르는 큰 바람이 일어난다. 자, 이 삼, 그 파도 아까 말했죠. 바다가 삼천밭, 이천밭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숫자가 이렇게 일치하는 걸 가지고 보면 그것이 그 메시아를 나타내는 사상들이 와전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새를, 새를 보십시오. 예, 하나님의 친구 되시는 새와 같으신 비둘기 같으신 분이 오셨는데 친구들에게 배신받아 가지고 죽임을 당하신 어린 그 어린 양을 보이십니까? 어, 비둘기 같으신 분이 보이십니까? 그분이 비둘기 같으신 분이 죽으시면서 친구들을 위해서 자기가 대신 그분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친구 되시는 분이 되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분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어떻게 됩니까? 친구 된 자들을 구원하시는 분이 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되시고 스올 남쪽이죠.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셔가지고 가나안으로 하늘의 하늘의 도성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되시는 그 비둘기 같은 분이 독수리 같은 분이 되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죠. 그분이 어떤 분이라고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죠. 거기에 붕새 봉자가 상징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꼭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구원받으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